내가 찍은 광고가 삼양그룹인가? 삼양이잖아요. 삼양인데 왜 삼양이라고? 와, 우원박 개노잼 떴네요. 눈치 보지 않고 자기가 할 말을 하는 이런 브로클리님.
380 연구 안남.
와, 미쳤다. 우원박 잘랐어. 브로클린. 채팅 참여 임시제. 와, 우원박. 야, 이게 배우 박정민의 얼굴입니다, 여러분. 이걸 안녕하세요, 매직박입니다. 7월 19일 토요일부터 놀랍게도 티빙에서 팬덤 중계라는 걸 시작합니다. 편파 중계를 야구 중계권이 있는 티빙이라는 이 플랫폼 내에 이렇게 집어넣어가지고 토요일은 1대1이야. 롯데랑 LG가 한다. 그러면 이 롯데는 이 조현일님 다 아시죠? NBA의 어떤 그 대명사 같은 분. 그리고 이노진님 스윗소로우 둘이서 같이 보는 거야. 옛날에 제가 릴카님하고 한 것처럼 서로 이제 막 <laughs> 어? 에러 났네요? 그리고 키움이랑 삼성, 권정현님과 불방맹님. 그 다음에 일요일 경기는요, 우리 팀끼리 합니다. 한화 응원하는 스트리머 두 명이서 한화를 응원하고요. KT방 따로, 한화방 따로. 그래서 제가 어땠겠어요? 아쉬움을 표했겠죠? 아, 나는 이거 상대팀하고 좀 붙어야 좀 힘을 발휘하는 스타일인데 나의 장기를 살리려면 상대가 있어야 이거 내가 들어가고, 아, 조금 아쉽다. 그래서 놀랍게도 여러분 토요일날 한 번 더 갑니다. 다음 주 토요일은 저도 돌리러 <laughs> 한번. 그리고 다음 주 주말 경기가 저희 SSG거든요. 좀 센 사람 불러달라. 입 좀 잘 터는 사람.
형님, 이번 티빙 계약에서도 회식 3번 쓰기로 계약돼 있는 거 아니죠?
야, 나가는 걸 지금 두 번 나가는데 뭘 회식을 세 번을 쏴. 티빙에서 중계하면 치지직이나 유튜브는 안 하나요? 그렇죠. 거기 가서 여기서 하는 게 아니야. 아, 여기서 이걸 씨. 야, 여기 아니야. 티빙 그렇게 짜치지 않습니다. 티빙에서 제작한 이 팬덤 중계의 포인트는 저희가 흔히 이제 인터넷 방송에서 편파 중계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공식 중계권이 있는 플랫폼 안으로 들어간다는 거. 굉장히 획기적인 시도가 아닐까.
다음 주 방송이 바쁘겠네.
자, 그러면 오늘 라이브 하면서 한화이글스와 수원 KT 위즈, 폰세와 우리 오원석 선수 대결입니다. 간다! 리베라토! 가, 돌아! 야, 근데 이거 어떡하냐? 진짜 플로리얼 어떻게 해? 일주일 쉬고 첫 타석에 저렇게 때려버리니까 이게 정이 안 갈 수가 없지 않아? 어? 플로리얼 받아갔어?
그래 리얼아 가서 가족들이랑 맛있게 먹고 가면서 에어팟 맥스 잘 쓰고.
아, 하지마. 아, 그런 얘기 하지마. 발표도 안 났는데 왜. 아이, 진짜 눈치 없다니까? 아, 그러지마, 진짜.
이빙 팬덤 중계 7월 20.
팬덤 중계 하잖아요. 좋은 거는 이 화면에 그 야구 중계 화면에 같이 나갈 거예요. 대박이지. 그게 사실 입중계 그 단점이잖아요. 게다가 놀라지 마세요. 야구 중계 화면에 라우샷, KBS나 SBS, MBC의 중계진의 목소리가 입혀지지 않은 그냥 화면. 진짜 우리만의 나만의 색깔로 중계가 가능하지. 나는 그게 되게 좋다고 생각해. 근데 아닐 수도 있는데 제가 알기론 그래요.
잘 쳤다. 밀어쳤다.
와!
오케이. 거봐요, 형 친다니까요.
와!
섭외되면 웃기겠다.
아, 홈 죽었. 아니, 이걸 뛰면 안 돼. 어? 어! <laughs> 어떡해! 아, 어떡해! 근데 왜 뛰었을까? 뛰는 게 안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세이브 됐어요. 아, 우원박 효과인가? 아, 우원박님 안녕하세요. 박정민 씨. 박정민 씨도 나중에 안 바빠지시면은 팬덤 중계하러 한번 오세요. 저랑 한번 같이 나가요. 스키즈 미쳤다!
와! 짜내기 2조! 박정민 씨 하여튼 그 한번 준비하세요.
삐빠오 곤장하시.
일요일날 요번에 제가 나가서 하는 거 보시고 김한한 아나운서님이랑 하니까 재밌겠다 싶으면 한번 저랑 출동하시죠. 한 명씩 데려가야겠다. 마피아랑 있어. 그렇지! 여러분 보셨죠? 박상원 선수의 포크볼. 또 이런 경우에 또 우리 김한 아나운서님 그냥 앉아있을 수가 없겠죠? 다녀오시죠.
형님, 제 절친 티빙 KBO랑 야구대표자 담당인데 팬덤 중계 잘 부탁한다고.
순페이. 순페이 뭐야?
또 회식비로 출연료 날리겠네.
KBO랑 야구 대표자 담당이시라고요? 아니 제 얘기를 좀 전해주세요. 저 매직박님 좀 저 좀 잘 부탁드립니다. 제 얘기 좀 꼭 전해주세요. 저 매직박님이 잘 부탁한다고. 예, 내 얘기를 전해줘.
거기 가면 페이 얼마임?
뭐 이런 얘기까지 제가 개인 방송이니까 뭐 당연히 많이 받고 싶잖아요.
티빙톡에서 음원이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야구 대표자도 티빙 거잖아요. 그래서 이미 그 야구 대표자 기준으로 안 잘렸어. 아 몰라 아직 왜?
티빙 사장님 진탁이 형이 출연료 올려달래요.
높지 않다니까. 아니 안 올려도 나 충분해. 충분해. 시환이 누웠다. 누웠어. 로제비야. 투투투투투투투투투. 와, 조금만 넘어가네. 비가 와가지고 습도가 높다 보니까 공이 좀 무겁죠. 그러다 보니까 F는 MA. 질량이 높아지면 가속도가 떨어지다 보니까 이 타구 속도가 좀 낮아지면서 약간 펜스를 직격하는 2루타가 됐는데, 야, 이게 습기 때문에 안 넘어가네.
진혁아 고맙다 우우.
야, 요만큼 차이나, 요만큼. 팬덤 중계. 자, 채은성이 똑딱 하나 해주면 됨. 어? 뭐야? 채은성 오늘 왜 00이라고 나와요? 볼넷이면은 타석이 안 되니까 0타수 0안타에서 0-0라고 나오는 건가? 자, 그래서 설탕 제로, 당류 제로.
자, 티빙 관계자들 보고 계시죠?
어! 돌아! 야, 3점 났어. 어? 이진영도 0-0. 자, 설탕 제로. 내가 찍은 광고가 삼양그룹인가? 삼양이잖아요. 삼양 하지 마세요. 삼양인데 왜 삼양이라고. 와, 우원박 개노잼 떴네요. 야, 이렇게 직설적으로 뭐랄까 눈치 보지 않고 자기가 할 말을 하는 이런 브로클리님.
내가 예전에 삼대떡집 광고했다가 역전으로 삼대떡집 연고 안함.
와, 미쳤다. 우원박 잘랐어. 브로클린 채팅 참여 임시제. 와, 우원박. 야, 이게 배우 박정민의 얼굴입니다, 여러분. 이걸 야, 이게 여러분, 이게 박정민의 본 모습입니다. 이 독재 체제, 이거 언론 통제 미쳤다. 이러니까 이런 어떤 팬덤 매치나 이런데 못 나가는 거예요. 본인의 이런 인성이 밝혀질까봐 조심해서 포장된 삶을 살고 있는데 다 죽고 싶어?
우우 독재.
자, 여러분 오해 없도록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잘랐습니다. 왜 했냐고? 편집할 때는 박정민이 한 걸로 하려고.
친애하는 국내 동포 여러분.
편집 박정민이 한 걸로 좀 해서. 어! 나이스! 투런! 야, 최은성 미쳤는데요? 아, 이거, 아, 일요일날 이거 잔인해지겠는데? 아, 나 어떡하지? 팬덤 중계 이거, 아, 이거 진짜 팬더 영상 그 보내주지 마세요. 팬더 중계 그거 아닙니다. 팬덤 중계입니다. 팬더 TV 아닙니다.
자, 경기 끝났다.
팬덤입니다. 자, 일단 후반기 1승 쌓고 시작하자. 김서현, 멋진 등장과 함께 마지막 공이 될 것인가? 멋진 마무리! 아!
오늘 폰세와 오원석 선수의 대결, 한화가 초반에 3점을 내면서 빠르게 점수를 좀 쥐어짜고 무난하게 승리를 거두는 경기였습니다. 아, 오늘 너무 마음이 안 좋네요. 드디어 오피셜이 났습니다. 리베라토 선수가 플로리얼 대신 정규직 차지했습니다. 그동안 수고해주신 플로리얼 선수 너무 고생하셨고, 발표에 따르면 손가락 부상으로 다시 감을 찾기를 이제 플로리얼 선수를 기다리기보다는 이미 잘 치고 있는 리베라토랑 계약을 했다. 그러면은 그거 플로리얼 에어팟 맥스 그거 너 깠니? 에, 그래 그래. 선물이지 뭐. 아, 우리 그 정도는 줄 수 있지 우리 사이에. 가져가 자식. 우리의 추억이다.
풀이 누구죠? 전 기억이 안 나요 형님.
아, 이제 가는 마당에 기억해도 돼. 아, 오버하지 마. 이미 갔어. 자, 그리고 오늘 드디어 티빙 팬덤 중계 시작하네요. 저도 내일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일은 티빙의 팬덤 중계에서 저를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형님 당근에
어? 플로리얼아! 리얼아! 그렇게 됐다. 잘 들어가고. 어떻게 맨날 치냐 쟤는 안타를?
리얼아 고생했다.
플로리얼은 저쪽 그 3루수 넘어 저쪽으로는 좌익수 쪽으로는 거의 안타가 없었을 거예요.
리얼아 조심히 가. 그래도 고생했다.
근데 리베라토는 늦으면 늦는 대로 치면 아, 리얼이 왔구나. 충전했구나, 치즈. 아, 그러게. 정규직 첫 안타였네요. 자, 오늘도 노거체. 어제 노거체에서 한 대 맞았죠? 노거체 공식 나옵니다. 야, 홈런 15개예요, 이번 시즌. 타율 2할 9푼에 OPS 863. 나쁘지 않죠? 가자. 어! 어! 두 점이다, 두 점! 시완이까지! 나이스! 최은석! 야, 이거 크다! 로하스가 이거 좀 열심히 했으면 잡았을 수도 있는데 놓쳐버리는 바람에.
역시 노거체는
아, 뭐야, 우원박 언제 왔어? 점수 나니까 귀신같이 와가지고 우원박 효과 보셨나요? 저거 멘트 치러 왔구만. 헤이수스 삐졌다. 하이파이브 안 한다. 헤이수스 열받았다. 로하스랑 안에서 치고받고 하는 거 아니야? 하이파이브 안 하고 들어갔죠? 열받았죠? 근데 로하스가 약간 마동석 느낌이라. 야, 미안해. 그러면 미안. 다시 열심히 던질 것 같긴 하고. 팬덤 중계 이제 오늘 시작이거든요. 롯데랑 LG는 지금 하고 계셔. 조현일님하고 스윗소로우님이 점잖게 하시는 느낌인데 저는 좀 살려서 할 것 같긴 한데 내일 PD님이 알아서 하겠죠? PD님 막 스케치북에 매직박님 X 나한테 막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니야? 헤이수스 화났다! 헤이수스 하이파이브 안 하는 거 보셨어요? 김하나 아나운서님 보셨어요? 그러면 PD님이 매직박님! 그럴 수도 있어.
대 누가 불러왔어. 월요일에 당장 심할 섰어와.
<laughs> 그러면서 갑자기 김하나 아나운서님이 4회쯤 되니까 아, 저희 매직박님이 갑자기 몸이 좀 안 좋으셔서 이게 1회 이렇게 되네. 다시 한번 갑니다. 아, 이러고 허경민이야? 여기도 아! 갔다 이거. 가진 않았다. 홈! 아,
헤이수스 화 풀린 듯.
헤이수스 기분 좋아졌겠네. 이것이 우원박 효과? 우원박이 채팅 친 순간부터 위기가 고조되네?
오늘 방송 재밌네.
타선 빡센데요? 재미없어도 되는데. 아, 나는 방송 <laughs> 재미없어도 되는데. 리베라토 좌타자인데 좌투수한테 더 세네? 똑 떨어지나? 와, 아니야? 아, 얘는 뭐야? 바빕도 도와줘. 그냥 안타를 잘 치게 태어났나봐. 이상하지 않아요? 야, 문현민도 이어줬다. 이어줬어. 자, 시완아 번트 한번 가자 이거. 아, 진짜 한번 해줘야 돼 시완아. 병살 칠까봐 그러는 건 아니야. 그냥 팀을 위한 거야. 아, 진짜 한 번만.
아니 clutch hitter 해결사에게 번트라뇨. 대량 득점 찬스 아임.
KT 팬이세요? 데이터 야구 하려고 하시네. 하지만 번트는 아닙니다. 우리 김경문 감독님 자존심 있습니다. 시완 한번 가자. 아, 이거 봐. 내가 번트 하라고 했지. 내가 번트 하라 했잖아. 아, 이거 봐. 번트 했으면 역전인데 이거. 아, 이게 채은성인데 이거. 아, 이거 너무 아쉽잖아 이거. 자, 하지만 동점입니다. 어!
5번 소식이 야채볶음.
탱고! 아, 근데 이 채은성이라 못 들어오지 않나? 아, 탱구. 야, 이렇게 되면 지금 병살이 너무 아쉽다. 혼자 죽었어도 지금 1사에 막 이렇게 되는 건데. 야, 이래서 이 흐름이 한 번만 한 타선이라고 하잖아요. 타점이 아니라 타선이잖아, 선. 이 연결돼야 되는데. 아, 이 시완이가 좀 살아나야 돼. 하주석 여기서 한번 가자. 지금 하면 이제 끝난다, 이거. 가자. 어! 어! 하주석! 유후! 하주석! 유후! 야, 이게 하주석이지. 우리의 겔주님. 자, 여기서 원래 이재원인데 최재훈 스노볼이 과연? 야, 미쳤는데? 헤이수스 개 터지는데? 야, 노시환 아니었으면 이게 어떡할 뻔했니? 야, 하나 빠따 좋아졌어요. 지금 휴식기에 쭉 푹 쉬고는 방망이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지금 최근 타율이 가장 좋은 심우준입니다. 야, 심우준 뭔데? 심우준 뭔데? 심우준 뭔데? 아, 근데 이거 하주석이라. 아, 하주석이 풀이 안 돼. 햄스트링 부상이 있어. 아, 그리고 안현민이 엄청 앞에 있었고 타구가 짧긴 했어요. 심우준 타구. 사실 투아웃에 하주석 2루 정도면은 세우긴 어렵지. 오케이, 오케이. 됐어, 역전했어. 자, 여러분 내일은 제가 중계를 티빙에 있는 팬덤 중계에서 합니다. 와서 채팅 많이 쳐주세요. 그 아이디 좀 여기 아이디로 바꿔. 그러면 내가 알아보잖아. 아, 알아보면 안 되나? 맞아, 알아보면 안 돼. 알아보면 안 되나? 알아보면 막 얘기하는 거 아니야 내가? 너 이 새끼, 너 어제 내 방에서도 저런 채팅하더니 여기 지금 티빙까지 와가지고 티빙톡에다도 저런 얘기를. 피디님, 저 친구 밴해주세요. 저 새끼 저거 여기까지 쫓아와가지고.
근데 야구랑 팬싸랑 무슨 관계?
여러분도 그러면 내일은 여러분의 인격을 감추고. 또 잡았어! 아, 근데 홈 커버를 안 했네. 아, 이거는 실수죠. 이러면은 사실 안 잡는 게 나은데. 삼진이나 내야 플라이에서 점수 고급야구 안 줄 수 있는 거를 그래도 아웃 빨리 잡았으니까 괜찮죠? 자, 치면 돼. 또 우리도 또 치자. 아, 근데 좀 아쉽다. 그죠? 점수 우리 5점 내주는 경우가 많지 않은데 5점 정도 내줬을 때 조금 우리가 해줬으면 좋은데. 하면 돼요. 이번에 리베라토 또 치라고 하면 그거 진짜 비양심이잖아. 정규직 됐다고 해도 진짜 말이 안 되지. 볼넷은 가능해. 근데 안타를 또 쳐라? 이거는 진짜 양심 없는 것 같아.
아, 못 쳐, 못 쳐, 못 쳐. 못 친다니까. 어떻게 쳐. 리베라토야! 리베라토 고마워! 고마워! 야, 너는 진짜, 넌 야구 천재 같아! 아니, 이거 말이 되나? 아이고, 야야야.
러브레터야. 유유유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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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유.
아이고, 야야야야야야야. 자, 현빈이는 괜찮아. 어차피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는 건 어떨까요? 다음 타석에 노시환 선수가 선두타자로 나온다? 병살각이 없습니다.
비오네요. 빨리 점수가 필요하네요.
그러게 다 우산 썼네? 야, 이거 5회까지 하다가 그냥 못하고 그냥 멈추는 거 끝나는 거 아니냐? 그냥 노게임으로? 자, 점수 내자. 2점만 내면 돼. 자, 이제 노시환 솔로 홈런 각 떴죠? 주자 없습니다. 어! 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 문현빈의 더블 플레이, 이것이 노시환을 위한 밑거름이 될 거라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정문 매직박 경희대 야구부 97학번 김한 경희대 야구부 99학번.
주자 없는 노시환은 다르다. 문현빈이 병살로 시환이를 도와주고 시환이가 선두타자, 주자가 없을 때 나왔을 때 파괴력이 발휘되는 이게 한화의 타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현빈이가 노시환 정통을 맞고 솔로 홈런으로 바꿔
이것이 문현빈의 설계 빅피처입니다. 캬, 130m 미쳤다. 어?
강우 콜드가.
어? 뭐야 이거? 아, 많이 오네. 나 경기 더 보고 싶은데 하필 얄궂네. 5회 말 끝나고 오니까 또 5회를 받을 거 아니야. 뭐 한화가 이제 이기고 있으니까 뭐 우천 이런 얘기 한다는 둥 그게 아니라 비가 많이 오네. 아, 야구 보고 싶은데 이거 아쉬운데?
더 보고 싶다고 하시면서 입꼬리는 왜 올라가시나요?
아이, 누가 입꼬리가 올라가. 나 안 올라갔어. 비 와서 그만해야 된다고? 큰일 날 소리 하고 있네. 지금 야구라는 스포츠 인기가 말이죠, 프로야구 인기가 예전만 하지 못합니다. EPL 같은 거 봐봐. 비 오고 눈 와도 다 해야. 근데 이거 비 조금 온다고 야구 안 하면 되겠어요? 아, 지금이랑 다릅니다. 저 때는 많이 안 왔습니다. 지금 많이 옵니다.
이렇게 되면 5회 초 노시환 홈런이 진짜 좋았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노시환은 우리가 아무리 밉다고 해도 결국 해내는 건 또 노시환일 때가 있어. 지난번에도 한번 그랬잖아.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노시환 선수 5회 초의 홈런으로 강우콜드로 승리를 거두면서 8연승. 우천 취소된 경기는 두 경기 다, 지난번 문동주 선수 완투승과 오늘 두 경기 다 승리를 거두면서 한화이글스가 올해는 확실히 좀 운도 따르는, 말씀드린 대로 저는 내일은 티빙의 팬덤 중계로 찾아오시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이번 주 토요일 26일 경기도 한화 대 SSG에도 제가 팬덤 중계 출연한다는 거 우리 티빙으로 많이 찾아와 주시고요. 매직박 라이브 채널도 항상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153!
153 보더라인의 가장 구석 루킹 삼진 삼진.
마지막에 빡! 야! 기가 막히! 와, 이거는 진짜 화장실 갔다 올 정도예요. <laughs> 점퍼 노시환 잡아서 1루로 하면서 오늘 경기 한화가 KT를 상대로 10대 0으로 이깁니다.
야, 여기서 야, 블루투스 박정민 씨가 되돌아온지에 놓고 간 거 있거든요. 그거 좋은 거라고요? 뱅앤 울룹슨? 진짜야? 비싼 거예요? 1,000만 원은 뭔 1,000만 원? 1,000만 원짜리를 제가 여기다 놓고 갔겠냐. 우원박이 침착맨이 꿀 준 거 그거 형 드시면 안 돼요. 제자리에 꼭 놔주세요. 병을 떨었는데 진짜 얼만데? 26만 원? 야, 씨, 당근마켓 어플 지웠었는데 잠깐만. 감사합니다, 원박님.